명에서 시작하신 거예요? 새로 파고 시작했잖아요.
네, 네, 새로 파고 시작했어요.
음. 한 몇 주 만에 이렇게 는 거예요.
대표님 만나 뵙고 어, 오 주 정도 꾸준하게 올렸었거든요.
네. 네.
운동을 꾸준하게 올리고 나니까 터지더라고요, 정말.
음.
딱 찝어주시니까 어떻게 하라고 찝어주시고 나니까 그대로 행동을 하니까 어, 팔로우 수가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늘더라고요.
그렇게 말하니까 뭔가 사기꾼 같은데 내가 <laughs> 하라는 대로 했는데 말.
진짜 하라는 대로 한 것밖에 없어요.
<laughs>
강의를 듣고 계속 반복적으로 강의를 보고 내가 뭘 만들어야 될지 그거를 선택하고 정하고 꾸준히 파는 게 일단 가장 큰 어, 일인 것 같아요. 네.
아, 그 계정 홍보 한 번만 하세요.
저요. <laughs> 다이어트 멘토 홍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많이 팔로우 눌러주시고, 네, 하시길 바랍니다.
네. 많이 찾아주세요.
네.
네.